혹시 인생을 살면서 단 한 번의 판단 실수로 공들여 쌓아 올린 모든 탑이 무너져 내린 경험이 있으신가요? 우리는 흔히 실수는 경험이 부족한 젊은이나 어리석은 자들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역사는 말해줍니다. 가장 치명적인 실수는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자, 자신이 누구보다 지혜롭다고 믿는 자에게 찾아온다고 말입니다. 여기 신라 역사상 가장 위대한 승려라 불렸던 한 남자가 있습니다. 왕의 스승인 대국통의 자리에 올랐고 당대 최고의 지성인이라 칭송받았던 인물, 자장율사입니다. 모든 사람의 존경을 한 몸에 받던 그가 왜 말년에는 아무도 없는 차가운 산속 길바닥에서 피를 토하며 객사해야 했을까요? 그 비극은 어느 겨울날 찾아온 기이한 노인, 그리고 그가 건넨 핏물 뚝뚝 떨어지는 붉은 고기 한 덩어리에서 시작됐습니다. 겉모습으로 진실을 판단하다가 천추의 한을 남긴 자장율사의 마지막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때는 신라 선덕여왕 시절, 강원도 깊은 산속 겨울의 끝자락이었습니다. 살을 애는 듯한 칼바람이 불 때마다 나뭇가지에 위태롭게 매달려 있던 눈들이 후두둑 떨어져 내렸습니다. 짐승조차 다니지 않는 이 적막한 산 중턱, 쓰러져가는 작은 암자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한 스님이 백일째 목숨을 건 기도를 올리고 있었습니다. 자장율사. 한때는 황금빛 가사 장삼을 걸치고 궁궐을 드나들며 나랏일을 논하던 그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의 몰골은 처참하기 그지없었습니다. 화려한 법의는 온데간데 없고 구멍이 숭숭 뚫린 남루한 승복 한 벌만이 그의 야윈 몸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나무 문수사리보살, 나무 문수사리보살.
갈라진 입술 사이로 끊임없이 흘러나오는 염불 소리. 추위에 손등은 거북이 등껍질처럼 터졌고 무릎에서는 피가 배어나와 승복을 적셨습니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지혜의 화신이라 불리는 문수보살을 직접 친견하겠다는 일념 때문이었습니다.
스승님, 제발 그만하십시오. 벌써 닷새째 곡기를 끊으셨습니다. 이러다간 보살님을 뵙기도 전에 몸이 먼저 무너집니다. 잠시라도 눈을 좀 붙이십시오.
아니다, 물러가라. 오늘이 백일 기도의 마지막 날이다. 내 온몸의 감각이 말하고 있구나. 오늘이야말로 반드시 그분이 오실 것이다.
그의 눈빛은 굶주린 짐승처럼 형형했습니다.
평생을 계율을 지키며 청정하게 살아온 자신에게 보살님이 응답하지 않을 리 없다는 확신. 그것은 믿음이었을까요? 아니면 자신의 수행에 대한 오만이었을까요? 해가 서산으로 넘어가며 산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질 무렵이었습니다. 고요하던 암자의 정적을 깨고 산 아래에서 기괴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어이, 거기 누구 계시오? 내 목이 말라 죽겠는데 물 한 바가지 주시오.
자장율사의 시중을 들던 제자가 밖을 내다보았습니다. 그리고는 미간을 확 찌푸리며 황급히 코를 틀어막았습니다.
으, 이게 무슨 냄새야? 할아버지, 똥통에서 구르다 오셨소? 냄새 나니까 저리 가시오. 여긴 기도하는 곳이오.
허, 깐깐한 놈, 중놈이 자비심도 없나. 내 자장이란 놈을 좀 봐야겠다. 자장, 이 꼬맹이를 당장 불러오너라.
이 미친 노인네가 감히 우리 스승님 함자를 함부로 올려? 여기가 어디라고 행패야. 당장 꺼지시오. 이 더러운 거지 노인네야.
진성, 개뿔, 자장아, 자장아, 내 놈이 보고 싶어 내가 왔다. 썩 나오지 못할까?
밖이 소란스러워지자 깊은 삼매에 빠져있던 자장율사가 눈을 떴습니다. 백일 기도의 가장 중요한 마지막 순간에 찾아온 불청객. 자장의 얼굴에 불쾌한 기색이 스쳤습니다.
누구신데 이리 소란을 피우십니까?
문을 열고 나온 자장율사의 눈앞에 믿기 힘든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마당에는 정말이지 쳐다보기조차 싫은 노인이 서 있었습니다. 머리카락은 헝클어져 새집 같았고 옷은 누더기라 부르기에도 민망할 정도로 더러웠습니다. 무엇보다 등에는 칠구로 엮은 낡은 망태기를 메고 있었는데 그곳에서 풍기는 악취가 진동을 했습니다.
오냐, 내가 자장이냐? 백일 동안 문수보살 보겠다고 용을 썼다며. 꼴이 말이 아니구나. 다 죽어가는 송장꼴을 해가지고 뭘 보겠다는 거냐.
무례하시군요. 수행자의 겉모습을 비웃지 마십시오. 용건이 없으면 돌아가시오.
돌아가라. 먼 길 온 손님을 박대해서야 쓰나. 내 너를 위해 아주 귀한 선물을 가져왔다.
노인은 짊어지고 있던 묵직한 망태기를 바닥에 쿵 하고 내려놓았습니다. 그러자 망태기 밑바닥에서 검붉은 액체가 슥 배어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비릿하고 역겨운 피냄새였습니다.
스, 스승님, 저거 피 아닙니까? 저 안에 뭐가 든 겁니까?
궁금하냐? 자, 똑똑히 보거라.
노인이 망태기 입구를 휙 젖혔습니다. 순간 자장율사는 헛구역질을 참아야 했습니다. 그 안에는 갓 잡은 듯한 멧돼지의 뒷다리 생고기가 들어있었습니다. 털과 흙이 피에 엉겨붙어 있었고 아직 핏기가 가시지 않아 선홍빛 핏물이 뚝뚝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청정한 도량에 살생한 고기라니. 그것도 피가 흐르는 생육이라니. 평생 개미 한 마리 죽이지 않고 채식만 해온 대국통 자장율사에게 이것은 모욕을 넘어선 공포였습니다.
이, 이 무슨 해괴한 짓이오. 청정한 불법의 도량에 어찌 살생한 고기를 드린단 말이오.
자장아, 냄새 죽이지 않느냐? 날도 추운데 우리 이거 썩 썰어서 한 점씩 나눠 먹자꾸나. 한 입 베어 물면 힘이 불끈 솟을 게다. 자, 아, 해라.
노인은 피 묻은 고기 덩어리를 자장율사의 코앞까지 들이밀었습니다. 코를 찌르는 피 비린내에 자장율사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물러가라. 미쳤구나. 나는 평생 고기를 입에 댄 적이 없다. 당장 저 더러운 것을 치우지 못할까?
못 먹는다고? 배고프면 먹는 거지. 그게 뭐 대수라고 유난을 떠느냐?
나는 계율을 목숨보다 귀하게 여기는 승려다. 부정한 시체를 먹으라니 네 놈이 내 수행을 망치러 온 마구니로구나.
자장율사는 확신했습니다. 기도의 마지막 날 마왕 파순이 자신을 시험하러 보낸 악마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유혹에 넘어가선 안 된다. 이 더러움을 배격해야 한다.
그의 머릿속은 오직 그 생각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노인의 표정이 기이하게 변했습니다. 장난기는 싹 사라지고 서늘하고 깊은 눈빛만이 남았습니다.
부정한 시체라. 자장아, 내 하나 묻자. 이 고기가 더럽냐?
당연하다. 피가 흐르고 썩은 내가 진동하는데 어찌 더럽지 않단 말이냐?
그럼 이 멧돼지가 산속을 뛰어다니며 살아있을 때는 깨끗했느냐?
살아있는 생명은 귀하고 깨끗하다.
어리석은 놈, 살아있을 땐 깨끗하고 죽으면 더럽다. 그게 무슨 차이냐? 숨이 붙어있든 끊어졌든 다 같은 자연의 조각이고 인연의 결과거늘.
뭐?
뭐라고?
네 놈 머릿속은 온통 분별심으로 꽉 차 있구나. 이것은 깨끗하고 저것은 더럽다. 나는 고귀한 승려이고 너는 천한 거지다. 나는 선이고 너는 악이다. 그렇게 내 잣대로 세상을 쪼개고 나누는데 그 좁디좁은 마음 어디에 문수보살이 들어앉겠느냐?
노인의 일갈은 자장율사의 뼈를 때리는 듯 했습니다. 분별심, 불교에서 가장 경계하는 마음, 나와 남을 나누고 좋고 싫음을 가르는 그 아집. 노인은 지금 자장율사의 수행이 거칠애에 불과함을 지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장율사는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자신의 평생을 바친 신념이 부정당하는 느낌이었으니까요.
하, 하지만 계율을 지키는 것이 어찌 죄가 된단 말이오. 더러운 것을 피하는 것이 수행자가 갈 길이거늘.
계율, 껍데기에 집착해서 본질을 놓치는 게 무슨 수행이냐? 내 눈엔 피 묻은 고기보다 네 놈의 그 꽉 막힌 아집이 더 비릿하고 역겹구나.
말을 마친 노인은 신경질적으로 망태기를 확 뒤집어 버렸습니다.
에잉, 아상만 가득 찬 놈, 더 볼 것도 없다.
그 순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망태기에서 쏟아진 핏물들이 바닥에 닿기도 전에 황금빛 가루로 변해 공중으로 솟구쳤습니다. 암자 주변을 감싸고 있던 어둠이 걷히고 찬란한 오색 광명이 폭발하듯 뿜어져 나왔습니다. 제자는 비명을 지르며 바닥에 주저앉았고 자장율사는 너무나 강렬한 빛에 눈을 뜰 수 없어 팔로 얼굴을 가려야 했습니다. 빛 속에서 거대한 짐승의 형상이 나타났습니다. 푸른 털을 가진 신성한 사자, 청사자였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방금 전까지 더럽고 추레했던 노인이 온데간데 없고 위엄 있는 모습의 문수보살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자비로우면서도 엄격한 눈으로 자장율사를 내려다보았습니다.
자장아, 내가 가장 천한 모습으로 가장 혐오스러운 것을 들고 너를 찾았건만
보, 보살님, 정령 보살님이셨습니까? 제가 눈이 멀었습니다.
너는 나라는 아집에 갇혀 나를 알아보지 못했다. 겉모습에 속아 진리를 문전박대했다. 돌아가라. 아상을 가진 자는 나를 볼 수 없다.
문수보살을 태운 파란 사자가 구름을 밟고 하늘로 솟구치기 시작했습니다.
그제야 자장율사는 자신이 무슨 짓을 저질렀는지 깨달았습니다. 백일 기도의 응답이 바로 코앞에 왔는데 자신의 편견으로 걷어차 버린 것입니다.
보살님, 가지 마십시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자장율사는 맨발로 뛰쳐나갔습니다. 날카로운 돌부리에 발바닥이 찢어지고 피가 낭자했지만 고통조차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오직 저 멀어지는 빛을 잡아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평생을 기다렸습니다. 보살님, 제발, 제발.
그는 울부짖으며 산비탈을 달렸습니다. 눈물과 콧물이 범벅이 되어 앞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보살은 뒤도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빛은 점점 더 높이, 더 멀리 밤하늘의 별처럼 사라져갔습니다. 마음이 너무 급했던 탓일까요? 가파른 산길을 정신없이 내달리던 자장율사의 발이 튀어나온 나무뿌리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아!
중심을 잃은 그의 몸이 공중에 떴다가 차가운 바위 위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머리에서 붉은 피가 흘러내려 시야를 덮었습니다. 온몸에 뼈가 부서지는 고통이 밀려왔습니다.
그, 안 돼, 안 돼.
그는 일어나려 발버둥 쳤습니다. 손을 뻗어 하늘을 잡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몸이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손가락 하나 까딱할 수 없었습니다. 점점 멀어지는 황금빛점을 바라보며 그는 피 섞인 울음을 토해냈습니다.
내가 멍청했구나. 눈앞에 두고도 내 알량한 자존심 때문에, 그 껍데기 때문에.
그것이 마지막이었습니다. 신라 최고의 천재, 왕의 스승, 대국통 자장율사는 그렇게 차가운 산길에서 쓸쓸히 숨을 거뒀습니다. 그의 눈은 끝내 감기지 않았습니다. 허공을 향해 뻗은 손도 거두지 못했습니다. 죽어서도 잊을 수 없는 뼈에 사무친 후회 때문이었겠지요. 다음 날 아침 뒤늦게 쫓아온 제자가 스승의 시신을 발견하고 통곡했습니다. 하지만 바람결에 이런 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더럽고 깨끗함을 나누는 마음이 너의 눈을 가렸구나.
자장율사의 이 비극적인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에게 서늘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겉모습에 속아 살고 있을까요? 학벌이 좋으면 훌륭한 사람, 옷이 남루하면 못난 사람, 내 편은 선이고 네 편은 악이다. 우리는 매일 수많은 사람과 상황을 마주합니다.
그리고 일 초도 안 되는 짧은 순간에 내 마음대로 판단하고 단정짓고 밀어내버리곤 합니다. 자장율사가 피 묻은 고기라는 껍데기에 속아 문수보살을 쫓아냈듯이 혹시 우리도 우리만의 편견과 아집 때문에 인생을 바꿀 귀한 기회나 소중한 인연을 뻥차버리고 있는 건 아닐까요? 진리는 때로 가장 불편하고 더럽고 이해할 수 없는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옵니다. 그 껍데기를 뚫고 본질을 볼 수 있는 눈. 그것이 문수보살이 자장율사에게, 그리고 수천 년이 지난 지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싶었던 진짜 지혜가 아닐까 싶습니다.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 지금 당신의 곁에 있는 당신이 무심코 무시했던 그 사람이 어쩌면 당신이 평생 기다려온 귀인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의 이야기, 자장율사의 후회가 여러분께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장율사의 뒤늦은 깨달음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그 마음을 표현해주세요. 잊혀진 역사 속 깊은 지혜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